궁에 온 것 같아. 나 약간 진짜 어디 놀러 온 것 같아. 너무 좋다. 나 신나 보이지?
네.
나 약간 신났어. 나 개인적으로 성북동 놀러 온 거 처음이야.
이전에 오신 적 있으세요?
나 몰랐는데 여기가 궁 촬영했던 데더라? 아니 오는데 어? 나 여기 채경이가 집으로 들어갔던 골목이 너무 비슷한데? 찾아봤거든?
아, <gasps> 와, 신기하다.
여기였어. 헉, 이거 뭐야? 너무 너무 좋아. 벽돌. 오, 나 이런 거 관심 많아. 아, 너무 예쁘다.
도심을 벗어난 것만으로 되게 뭔가 여행 진짜 딱 진짜 오신 것 같아요. 화면도 외국 같아요. 완전 한국인데.
제주도 가고 싶을 때마다 와야겠어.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
그지?
사진 너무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옷을 많이 갖고 온 거야. 너무 맛있는데? 빵 끊으려고.
네.
약간 너무 간지러워서 빵을 끊으려고 했어.
아.
빵이 좋아하는데. 빵만 먹다가?
<laughs>
아직 애기 같으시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어른들 눈에는 그래도 내가 아직 애기애기한가 봐. 감사하다.
아까 애기 같다고.
애기애기하네. 그래서 내가 지금 잘못 들었나? <laughs> 안녕. 나 여행 온 거 아니, 여행 온 건데 약간 나도 모르게 자꾸 이렇게
바보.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공방이야. 와, 나 나중에 여기서 그릇 만들고 싶다, 여기도. 나 어떡해, 나 너무 여기 좋아. 너무 예쁘다. 우와. 아, 되게 잘 어울린다, 이런 소품들이.
네, 여기 공간 디자이너님이 다 하나 고르신 거래요.
이거는 나중에 이분을 섭외해서 <laughs> 이런 식으로 집을 좀 지어내.
아까 그 벽돌이랑
예쁘다, 예쁘다. 아, 이것도 예뻐. 외국 사람들도 많이 왔다 간다. 나중에 써야지. 아, 너무 좋아. 왜 도심 속에서 여행을 오는지 알겠어. 이게 힐링이 되네. 1박인데 짐이 왜 이렇게 많아?
큰 캐리어를 들고 오셔서 깜짝 놀랐어요.
그게 있어. 1박 짐이랑 3박 짐이랑 7일 짐이랑 크게 차이 없다. 7일은 어차피 7일이니까 많잖아. 3일이면 또 7일만큼의 짐을 싸게 돼 있어. 근데 1박이면 한 3, 4일 짐을 좀 싸게 되는 것 같아. 나만 그래? 그러니까 이럴 때는 보면 좀 약간 제2 성향이 살짝 있어. 원래는 나 관만큼 가져온 것 같아. 괌이 3일치였잖아.
네.
나 일하려고 노트북도 챙겨.
언니 오늘 쉬러 오신 거잖아요. <laughs>
쉬러 왔는데 해야 될 일을 너네가 줬잖아. 선글라스도 좀 챙겨오고 여름에 샤랄라한. 나 오늘 거의 패션쇼를 할 예정이다. 그래서 메이크업부터 고치고. 헉? 나 메이크업 가져왔겠지?
언니 드릴 게 있어요.
어?
여기 한옥 온 기념으로 <laughs> 선물입니다.
여기로 오자고 한 이유가 있었어. 나를 위한 게 아니었네. 나의 쉼을 위한 게 아니었어 지금. 어, 뭐야?
한번 봐주세요.
궁 뭐야?
이번에 페리페라에서 그 궁 원작 만화랑 콜라보를 했대요.
나 약간 닭살 돋았어. 너무 예쁘다. 우와, 어떤 느낌인지 알아? 지금 이 느낌이? 좀 유명한 어딘가에서 약간 커스텀해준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궁이 약간 나의 것이라는 느낌이 좀 있잖아.
네, 그쵸.
약간
그래서 아까 언니가 오면서 성북동 얘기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오!
<laughs>
난 진짜 몰랐어. 그 촬영했던 그 느낌의 길이 그 추억이 약간 돋으면서 아, 또 이렇게 궁 얘기를 또 여기서 이렇게 하게 될 줄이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채경이 집이 올라가고 그 신군이 거기서 그렇게 얘기를 해. 너가 이렇게 집에 가고 싶으면 얼마든지 보내주겠다. 그러면서 그 대신 궁에선 비밀이야 하고 엄청 혼나. 그래서 그런 장면들이 조금 생각이 났는데 야, 이거 자개야, 자개.
와, 디테일.
자개 알아? You know 자개? 자개, 자개? 근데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거야?
이렇게 파는 건 아니고요. 요 패키지로는 이제 언니한테 선물을 이렇게 드린 겁니다.
진짜로?
네.
나 약간 커스텀이 많네? 나 이거 어떻게, 나 이거 못 버려 이제. 우와! 너무 예뻐. 그 사극 보면 비녀를 <laughs> 심지어 이거 만화 그려져 있어.
본 것 같아요, 이런 장면.
여러분 보이세요? 아, 뭐야? 이거는 그러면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거야?
네, 요 제품은 살 수 있으세요.
이거는? 추억을 선물 받는 느낌이야. 나 약간 계속 닭살 돋아. 21세기 황실 로맨스 궁 페리페라 콜라보 컬렉션. <laughs> 약간 채경이 말투로. 여러분, 궁팬이라면 하나씩은 소장 가치가 있습니다. 데일리 룩부터 유니크한 룩까지 두 가지 모드를 한 번에 만능 멀티 팔레트. 궁! 궁이라고 써져 있어.
와, 디테일.
진짜 궁스럽다. 요 색깔과 먼저 요거. 이게 확실히 두 개를 섞으니까 브라이트 느낌 나면서 눈이 개방되면서, 그죠? 좀 환해진. 너무 예쁘다. 치크도 할 수 있어. 밝은 핑크라서 얼굴이 좀 시원해 보여. 라인처럼 그려도 되고.
그 브러쉬 드릴까요?
이걸 지금 주면 어떡해!
키링이고요.
저건 또 뭐야?
이건 하나로 담을 수 있는 파우치고요.
우와! 나 진짜 나 닭살도다. 나 오늘 가져온 파우치야. 지금 페리페라에서 준 게 이거야.
이거 뭐야?
나 지금 너무 놀란 거 보이니?
네, <laughs> 저 놀랐어요. 대박.
어때?
여기 진짜 궁 같아요.
그지? 약간 나 지금 궁에 온 것 같아. 이거 원래 되게 유명한 건데. 잉크 무드 glowy tint. 뭐가 새로 나온 컬러야?
이게 세 개가 다 새로 나온 컬러예요.
실사판 공주, 이펀 로즈제, 쿨 세자빈. 다른 거는 신분, 웜승, 핑클루언서, Cool never cry. 내가 페리페라 제일 재밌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틴트 이름이야. 진짜 웃기잖아. 실사판 공주를 한번 발라볼게. 약간 펄 들어있어. 코랄인데 약간의 핑크 펄이 지금 글로스를 안 했는데도 약간 반짝반짝거려. 되게 매력있다. 내가 말한 게 맞았어. 핑크에 코랄 한 방울 섞은 거래. 그러니까 지금 코랄이 아니었고 핑크 코랄이었던 거야. 정확했지?
네.
실사판 공주를 발랐습니다.
팩트도 있어요.
팩트가 있어?
네.
오! 팩트도 있어! 야, 이것도 채경이가 박혀있어. 생기핏, 깔끔핏, 내추럴핏. 얘는 생기핏. 일단 먼저 손등에다가. 커버력이 살짝 있다. 커버력이 살짝 있는데 너무 두껍지 않으면서 약간 생기가 돈 핑크빛이 들어있네. 생기핏? 이름 진짜 잘 지었다. 아, 그리고 이 쿠션은 올리브영에 안 판대. 자사몰에만 판대. 그러면 자사몰로 가세요. 이건 또 뭐야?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진짜 그때 내가 안고 있었던 그 테디베어 같다. 그치? 아, 디테일이 정말 장난이 아니네. 귀여워. 아이, 예뻐.
약간 크리미해서 레이어링하기 되게 좋겠다. 들뜸이 없어. 지금 아까 쿠션 살짝 발라놨잖아.
네.
그 위에다 하니까 잘 먹네.
예뻐요.
예뻐?
네.
치크가 두 종류야. 이건 궁이야.
우와.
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궁 팬들한테도 선물이지만 나한테도 너무 큰 선물이야. 너무 행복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 이대로 쉬다 가고 싶다. 어때요? 너무 좋다. 짠짠짠.
결국에 일하셨네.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
언니 이제 밥 먹으러 갈까요?
나 원래 여기서 육전에 먹으려고 했거든? 너무 지혜로웠어, 은혜야. 옷 갈아입자. 밥 먹으러 가자. 오, 여기야?
네.
뭐 먹을래? 봐봐. 여기 삼합이 맛있대. 이 베스트라는 거 삼합을 하나 먹고 뇨끼를 하나 먹을까?
좋아요.
삼합 하나랑요. 뇨끼 하나 주시고요. 자, 짠.
짠. 자몽에이드.
뛰어가지고 지금 이것도 너무 맛있어. 하나, 하나, 둘, 셋.
삼합이랑 뇨끼 올려드릴게요.
매력 있어. 잘 먹겠습니다. 왜? 뭐 할까?
열일하셔가지고.
여기 확실히 샵에서 먹으면 음식이 더 맛있게 느껴질 것 같아. 근데 만약에 데이트를 한다 그러면 난 여기서 먹고 싶을 것 같아.
대화해야 되는 거죠?
분위기에 취해서 분별 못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난. 난 약간 이런 것도 이런 게 먹고 싶었나 봐. 아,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배부르다. 정말 아아가 먹고 싶다. 눈이 풀리기 시작했고. 아. 나 여기 사는 애 같아. 내 신발 3개나 있네.
<laughs> 다녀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아, 커피다. 이거 내일 아침에. 내일 우리의 일용할 양식. 짠. 빨리 메이크업을 지우자.
요즘에 이렇게 막 지우는 것도 사람들 막 나오잖아. 근데 지운 게 별로 다를 게 없으면 엄청 칭찬해 주더라.
언니도 별로 다를 게 없으시죠?
나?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 깨끗한 건 또 깨끗한 나름대로 그 느낌이 있잖아. 짠! 씻고 올게.
휴대폰 규결 따로 있는지 물어볼게.
봤어, 아까. 차연이가 보내줬는데. 아, 나 오늘 여기까지 하자. 정말 내일 하면 안 돼. <laughs> 똑바로 자야 돼. 똑바로 자야 돼. 잠깐. 아, 끝까지 왜 일을 시켜. Good night.
안녕히 주무세요.
진짜 뭔가 그리면 그릴수록 더 비슷해지네요. 아, 진짜 지금 6시 1분이야. 2025 6월 18일. 신채경이 그린 신채경 어때?
좋아요. 감동이에요.
이렇게 두고 가자.